활동명과 본명이 같은 박보영은 1990년 2월 12일 충청북도 괴산군 증평읍에서 3녀 중 둘째로 태어나게 되는데요. 지금은 주임원사로 전역을 하셨지만 아버지께서 육군 특수전 사령부 일명 특전사로 복무를 하셨기 때문에 시골에서 태어나고 시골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때문에 산과들을 다니면서 많은 곤충들을 채집하기도 하고 겨울에는 눈썰매장 대신 동네에서 비료포대를 타고 놀았다고 전해지고 있죠. 또한 친구들도 대부분 군인 자녀였기 때문에 아버지들의 발령에 따라 친구가 바뀌는 일이 비일비재했지만 주소를 꼭 알려달라며 펜팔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빠른 연생으로 2001년 12살 증평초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죠. 그리고 증평여자중학교에 진학하게 되고 연기의 연자도 모르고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지극히 평범한 학생이었던 박보영에게 연기에 눈을 뜨게 만들어준 하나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당시 증평여자중학교에는 시니들이라는 영화 동아리가 있었는데요. 동아리원들은 영화의 소품으로 큰 인형이 필요했는데 예산이 없어 인형을 구입하지 못해 고민을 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 눈앞에 누군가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제 막 입학한 1학년 박보영이었고 그 자리에서 박보영을 섭외한 후 인형 역으로 출연시키게 되죠. 배우 인생 통틀어 첫 연기를 인형으로 시작한 박보영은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시작하게 되고 이때 동아리에서 만든 단편 영화 이퀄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화를 통해 서울국제청소년영화제에서 현실도전상을 받게 된 것뿐만 아니라 연기에 대한 재미가 한층 더 높아지게 되고 영화를 본 연예계 관계자들에게 주목받는 것을 계기로 차근차근 배우의 길로 들어서게 되죠. 다만 이 과정에서 사기를 당해 연기 수업에 술 취한 선생님이 들어오는 등 아버지 월급에 맞먹는 돈을 수업료로 날리는 시행착오를 겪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머리끈은 무조건 검정색 고무줄, 양말은 발목을 가리는 하얀색만 신을 수 있을 정도로 중학교 교칙이 매우 엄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우리가 졸업하기 전에 발목이 짧은 양말이라도 신을 수 있게 건의하고 가자고 뜻을 모으게 되죠. 그런데 막상 선생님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는 친구들을 보게 되고 박보영 혼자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할 얘기가 있다며 손을 번쩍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목 짧은 양말이 가격도 저렴하고 이게 풍기문란죄도 아니지 않냐, 이를 주제로 회의를 하고 싶다고 얘기하게 되죠. 그리고 그 결과 교무실로 끌려간 뒤 반성문을 약 2달 동안 썼다고 합니다. 이후 대성여자 상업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는데요. 공부는 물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청주에서 학교 생활을 하고 주말에는 서울에 가서 연기 수업을 받는 강행군을 이어가게 되죠. 부모님께서는 반대를 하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서울과 증평을 오가는 힘든 일정 때문에 금방 포기할 줄 알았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박보영은 볼펜을 입에 물고 침을 흘려가며 매일 발음 연습을 한 것뿐만 아니라 차를 탈 때, 밥을 먹을 때, 대화를 할 때, 화가 날 때, 심지어 진심으로 슬플 때 자신이 슬퍼하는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는 노력까지 하게 되죠. 그리고 그 노력의 결실로 2006년 17살 드라마 비밀의 교정을 통해 정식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07년 18살 배우 한가인의 아역으로 드라마 마녀유희 출연을 시작으로 배우 이민호, 문채원, 권유리 출연하였지만 당시 모두 무명이었던 탓에 시청률이 저조해 16부작에서 8부작으로 조기 종영한 드라마 달려라 고등어 출연, 가수 플라이 투 더 스카이의 노래 오늘도 이쁜걸 뮤직비디오 출연, 그리고 드라마 왕가나에서 배우 구혜선의 아역으로 출연하게 되는데요. 촬영 당시 계곡 급류에 휩쓸려가서 의식을 잃은 상태를 연기해야 했기 때문에 10시간 동안 물에서 나올 수가 없었으며 NG가 나면 바로 촬영장 분위기가 험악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촬영장에서의 기억 때문에 드라마 오나의 귀신님을 찍기 전까지는 드라마 현장은 무섭고 삭막한 곳이라는 인식이 강했다고 얘기하게 되죠. 이후 그해 열린 SBS 연기대상에서 드라마 왕가나로 여자 아역상을 받게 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는데요. 많은 연예인분들을 보면 수시로 대학에 들어간 걸 볼 수 있는데 박보영은 드라마 왕가나의 PD가 추천서를 써줬음에도 불구하고 수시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능을 본 뒤 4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에 정시로 합격하게 되죠. 이듬해인 2008년 19살 가수 유리의 노래 가슴아 제발 뮤직비디오 출연, 가수 박혜경의 노래 사랑과 우정 사이 뮤직비디오 출연, 드라마 정글피쉬 시즌 1 출연, 드라마 최강칠우 카메오로 출연, 첫 상업영화 도전작인 울학교 이티 출연, 영화 초감각 커플 출연, 배우 최지우의 아역으로 드라마 스타의 연인 출연, 그리고 지금의 박보영을 만들어준 거라 해도 과언이 아닌 영화 과속 스캔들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지금 와서 보면 저 역할을 박보영 아니면 누가 해냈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만 당시 박보영은 경험이 없는 신인 배우였기 때문에 시나리오를 받은 게 아닌 짧은 대사를 주고받은 1차, 아빠와 싸우는 장면을 즉흥 연기로 했으며 이때 박보영이 한 대사가 실제로 시나리오에 반영되어 명장면이 탄생한 2차, 수수한 의상을 입어보는 3차, 그리고 가창력도 필요한 역할이었기 때문에 전 스태프가 있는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른 4차까지 긴 오디션을 치르게 되죠. 그렇게 캐스팅이 되고 매일 영화사에 출근하면서 리딩 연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B급 영화 같은 제목과 포스터로 인해 개봉하기 전부터 망할 거라는 얘기가 쏟아지게 되죠. 그러나 재밌다는 입소문을 타게 되면서 820만 명의 관객을 불러들이게 되고 그로 인해 박보영은 아역 배우에서 20대를 대표하는 여자 배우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화로 인해 영화 배급사에서 후발주자였던 롯데가 CJ, 쇼박스를 이어 3대 배급사에 안착하게 되죠. 이후 2009년 20살에는 작품보다 시상식에 많이 참석했는데요. 지난해에 출연한 과속 스캔들로 9개의 신인상, 2개의 인기상, 그리고 대상을 받으면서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박보영을 영영 보지 못할 뻔한 사건이 터지게 되죠. 보통 신인들은 인기를 얻으면 물 들어올 때 노저라는 말이 있듯이 여세를 몰아 후속작으로 분위기를 이어가기 마련인데 자세히 보면 거의 1, 2년 동안 차기작을 결정하지 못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박보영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은 갑자기 얻은 인기 탓에 부담감이 커서 쉽사리 작품을 정하지 못하고 있는 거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정확한 이유는 다른 곳에 있었죠. 바로 당시 소속사와의 마찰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소속사는 과속 스캔들의 흥행으로 몸값이 치솟은 박보영을 이용해 김연아를 노린 피겨스케이팅 영화를 제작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차기작 선택에 훼방을 놓게 되죠. 그로 인해 드라마 선덕여왕, 찬란한 유산 같은 작품을 놓치게 됩니다. 또한 박보영은 원래부터 운동신경이 좋지 않았고 당시 몸 상태도 좋지 않았는데 소속사 반강요에 따라 피겨스케이트를 배우게 되죠. 그 결과 머리에 부상을 입게 되고 피겨를 당장 그만둬야 한다는 소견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주사를 맞아가며 강행하기로 결정하게 되고 당시 동행한 소속사 관계자가 박보영에게 주사를 맞으려면 상하의를 모두 탈의하고 맞아야 한다 라는 어처구니없는 얘기 때문에 물리치료로 대신하게 되죠. 그렇게 결국 건강이 악화되어 출연 포기 의사를 밝히게 되면서 영화 제작은 무산됩니다. 거기에 가만히 있을 리 없던 제작사들은 출연을 약속해놓고 출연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박보영을 사기 혐의로 고소하게 되고 그로 인해 박보영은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게 되죠. 결국 이러한 사태를 보다 못한 박보영의 부모님께서 직접 법무법인을 찾아가 전속계약 해지 소송을 내게 됩니다. 이후 박보영은 활동을 잠정 중단하게 되고 은퇴까지 고려한 후 본가가 있는 증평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할 줄 아는 게 연기밖에 없는데 앞으로 무엇으로 먹고 살지를 걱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가와 학창시절 학교의 주소로 수많은 팬들이 보낸 팬레터에 마음을 돌려 복귀하기로 결심하게 되고 이후 소속사와의 갈등을 매듭지은 후 과속 스캔들에서 같이 출연한 차태현의 소개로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을 맺게 되면서 다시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게 되죠. 그렇게 2010년 21살 예능 스타 금이환양 프로젝트 달고나 출연을 시작으로 2011년 22살 예능 런닝맨 출연, 가수 아이유의 노래 나만 몰랐던 이야기 뮤직비디오 출연, 영화 리오 더빙으로 출연, 그리고 가수 비스트의 노래 픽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후 2012년 23살 스크린 복귀작으로 영화 미확인 동영상 절대 클릭 금지 출연, 그리고 박보영 연기 인생에 또 한 번의 변곡점을 맞이하게 해준 영화 늑대소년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원래는 다른 작품의 출연을 앞두고 있었는데 늑대소년 시나리오를 받은 후 마지막 장면에서 눈물이 흐를 정도로 큰 감동을 받아 먼저 출연하기로 한 영화 제작사 대표에게 양해를 구한 뒤 늑대소년에 출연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 제작비 30억, 마케팅 비용이 50억 정도로 비교적 제작 규모가 작았던 영화였지만 손익분기점 180만 명을 훌쩍 넘긴 706만 명의 관객을 돌파하여 멜로 영화 최고 흥행 기록을 세우게 되죠. 이후 슈퍼스타 K4 출연, 예능 런닝맨 출연, 그리고 예능 놀러와 트루맨쇼에 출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3년 24살 가수 스피드의 노래 슬픈 약속과 It's Over 뮤직비디오 출연, 영화 눈의 여왕 더빙으로 출연, 예능 정글의 법칙 4기 in 뉴질랜드 편 출연, 예능 겟잇뷰티 셀프 출연, 한국 주얼리 페어에서 베스트 주얼리 레이디상 수상, 그리고 제7회 엠넷 트웬티즈 초이스에서 지난해에 출연한 영화 늑대 소년으로 영화 트웬티즈 무비스타상을 받게 되죠. 이듬해인 2014년 25살 예능 런닝맨 출연, 그리고 영화 피 끓는 청춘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캐스팅에서부터 제작 개봉까지 총 3년이 걸렸는데 맨 처음 캐스팅이 된 박보영이 다른 영화를 찍지 않고 기다려준 덕분에 상대역의 이종석 등이 캐스팅되어 무사히 촬영을 마친 것뿐만 아니라 손익분기점도 넘겨 당시 투자를 맡았던 담소필름 대표는 지금까지도 박보영을 은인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해 열린 대한민국 문화연예대상에서 영화 피 끓는 청춘으로 영화 부문 우수연기상을 받게 되죠.
이후 2015년 26살 영화 경성학교 사라진 소녀들의 출연을 시작으로 말해봤자 입 아픈 드라마 오나의귀신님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박보영은 이 드라마를 통해 데뷔 10년 만에 첫 키스씬을 찍었다고 하는데 첫 키스씬을 위해 다른 드라마의 키스씬을 무한반복으로 돌려보았으며 이러한 노력 때문인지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몇몇의 키스씬이 탄생하게 되죠. 이후 예능 런닝맨 출연, 영화 돌연변이 출연, 영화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 출연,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영화 경성학교 사라진 소녀들로 전국 청소년이 뽑은 인기 영화인과 인기스타상 수상, 그리고 2016년 27살 예능 위키드 출연, 지난해 출연한 드라마 오나의 귀신님으로 배우 김슬기와 베스트 커플상 그리고 포토제닉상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2017년 28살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촬영 전 액션씬을 연습하다가 오른쪽 발목 인대가 찢어지는 부상을 입게 되지만 작품에 누를 끼칠까봐 촬영하는 5개월 동안 부상을 숨겼다고 얘기하게 되죠. 이후 그해 열린 시상식에서 드라마 힘센 여자 도봉순으로 한류 드라마 여자 연기자상, 드라마 부문 여우주연상을 받게 됩니다. 이듬해인 2018년 29살 영화 너의 결혼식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촬영 중 첫사랑에게 청첩장을 주는 씬이 있었는데 바람이 너무 부는 것뿐만 아니라 벌레 소리 등 악조건 때문에 NG가 엄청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보영은 첫사랑에게 청첩장을 주는 건 온 우주가 방해할 정도로 안 되는 일이구나 라고 느꼈다고 얘기하게 되죠. 또한 몰래 땡땡이를 친 후 시장 떡볶이를 먹는 장면을 박보영의 고향인 청주에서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촬영 도중 우연히 시장을 지나가던 어머니와 마주치기도 했다 합니다. 이후 예능 맛있는 녀석들 출연, 2019년 30살 예능 런닝맨 출연, 예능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 출연, 그리고 드라마 어비스에 출연하게 되죠. 그 다음에 2020년 31살 개봉 예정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 출연, 웹예능 톡이나 할까 출연, 2021년 32살 예능 어쩌다 사장 출연, 드라마 어느날 우리집 현관으로 멸망이 들어왔다에 출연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른 배우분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에서 배우들의 성장 과정 선택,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